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로 사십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도 진노하사 가라사대 너도 그리로 돌아가지 못하리라. 너의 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케 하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들 아이들과 당일에 선악을 분변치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 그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회정하여 홍해 길로 하여 광야로 들어갈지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병기를 띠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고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고 천자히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를 마주 나와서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미친지라. 너희가 돌아와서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거하였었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거하던 날 수대로니라. 아멘. 오늘 신명기 일 장 마지막 부분은 삼십사 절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어, 계속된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어, 인간적인 어떤 지혜를 가지고서, 어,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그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갈 때에 이스라엘 민족은 정탐꾼들을 보내고 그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어, 하나님을 사실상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러자 여호와께서 어, 노하셨다고 오늘 삼십사 절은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엔 내가 그들의 열조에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또한 어린 아이들을 제외하고 그 나머지는 모두 그 땅을 밟지 못할 것이라고 어, 선포하십니다. 어, 이렇게 이제 상황이 급변하게 되자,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너희는 길을 돌려가지고 다시 홍해 쪽으로, 광야로 들어가라라고 명하십니다. 이미 어, 글쎄요, 꽤 뭐 아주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수일간, 수십일간 어, 광야를 거쳐서 사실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가 어떤 곳인지는 알고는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 살진 않았지만. 그런데 그 광야로 다시 들어가라고 하시는 거죠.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자 어, 이스라엘 민족이 거꾸로 역으로 굉장히 이제 요즘 표현으로 말하자면 오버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나님께서는 노하셨고 화가 나셨고 어, 너희들은 그 땅을 못 밟을 거야 라고 선포하셨고 그래서 길을 돌리라고 하셨는데 이제 와서 뒤늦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싸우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각각 병기를 띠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 각각 병기를 띠고란 말은 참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어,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어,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은 그거죠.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잊고 자기들이 싸우러 지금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경솔히 산지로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각각 병기를 띠었단 말은 사실 전쟁에 임하는 군인으로서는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여기서는 이 각각 병기를 띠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솔하다고 분명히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말리십니다. 너희들이 패할 것이다. 왜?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고하였으나, 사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고 천자히 산지로 올라가매. 세 가지가 나옵니다. 듣지 아니하고, 일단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였고, 세 번째, 천자히 산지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되게 생소한 단어가 나옵니다. 천자히.
거의 신명기에서만, 한글 성경에서는 신명기에서만 이 단어가 한 세 번쯤 나오는 걸로 되어 있긴 한데요. 천자히, 어, 한자로, 어려운 한자로 되어 있는데, 어, 천방지축 방자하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은 천방지축이고 자는 방자하게, 뭐 이런 정도인데, 무슨 뜻이냐면 정말 제 멋대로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았고, 첫 번째, 두 번째, 여호와의 명을 거역했고, 그래서 세 번째, 오만방자하게 자기 멋대로 그 산으로 올라갑니다. 결국 그들은 다 패하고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그 소리를 듣지 않으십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을 해라, 가라, 와라 라고 하실 때에 아, 이게 <laughs> 정말 그럴까? 어, 인간적인 마음이죠. 사실은 인간적인 지혜, 어, 제 스스로 제 자신을 너무나도 지혜롭다라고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제 자신을 망가뜨리는 기본이 되고, 왜냐하면 그것이 내가 내 자신이 지혜롭다라고 믿는 순간 내 자신에게 있어서 굉장히, 어, 오만방자해지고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교만이 됩니다. 그 교만이 결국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명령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결국 마지막에는 천자히 제 멋대로 교만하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여기선 산지로 올라갔다고 돼 있지만 우리의 일상 삶에서는, 어, 모든 행동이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그리고 말씀을 듣긴 듣되 그 명을 잘 따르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그 말씀과 명령대로 겸손하게 행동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어, 이어오는 이 모든 말씀의 핵심은 글쎄요, 뭐 많은 그, 음, 큐티에서는 보통, 어, 명령에 대한 복종, 거역에 대한 어떤 뭐, 뭐 벌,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어, 죄는 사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죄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저께 그, 어, 나왔던 말씀에서의 핵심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이라는 것이고, 오늘 나온 것은 뭐 어저께도 사실 연결되지만 근본적으로는 인간이 얼마나 교만하고 자기 자신의 지혜를 믿었는가라는 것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오늘 이 핵심은 사십삼 절인 것 같습니다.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고 천, 천자히 산지로 올라가매.
어, 제 삶을 돌아봤을 때에도 항상 이런, 어, 많은, 글쎄요, 좋은 경험과 잘못된 경험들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한 가지 다시, 어, 드는 생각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명령을 따르고 그리고 내가 겸손히 행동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떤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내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고 천자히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명을 따르며 오직 겸손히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